어디선가 본 듯한 장면을 낯설지만 특별하게 풀어내는 작가, 서금앵 작가의 개인전이 아트스페이스 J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잡지 속 이미지와 일상적인 풍경을 재해석한 작품들로 기억과 흔적, 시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함께 보시죠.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한 Artspace J 큐브 원. 전시장 벽에는 낯설지만 어디선가 본 듯한 장면들이 걸려 있습니다. 어느 가정집을 옮겨놓은 듯한 작품, 그리고 햇살이 비치는 주방의 부분도 담아냈습니다. 아트스페이스 제이에서 서금앵 작가의 개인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서금앵 작가는 잡지에서 접했던 장면, 우연히 마주친 풍경을 캔버스에 옮겨오지만 그림은 단순한 재현을 넘어 새로운 이야기를 품습니다. 작품에는 늘 흔적과 부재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사물이 놓여있던 자리, 앞으로 놓일 공간을 여린 선으로 덧그려 중세 팔림프세스트, 지워진 글 위에 새로 쓰던 방식을 떠오르게 합니다.
어, 이번 전시는 우연히 마주친 풍경이나 잡지 속 이미지들을 지우고 다시 그리는 반복을 통해 섬세하고 세밀한 감정의 층위를 드러내는 서금앵 작가의 개인전 기억의 밀도입니다.
서금앵 작가의 화면에는 여성적 시선이 두드러집니다. 대상 자체보다 그것을 바라보는 감정, 섬세한 내면의 층위를 드러냅니다. 때문에 관람객은 익숙한 장면 속에서 또 다른 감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오는 시월 삼십일까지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 기억 위에 기억을 겹치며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작업. 서금앵 작가의 개인전은 익숙한 일상 속 또 다른 세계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에이비엔 뉴스 홍예림입니다.